신기동 제과점. 왜 그래? 돌아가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네, 요로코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신기동 제과점에서 제가 빵을 사왔어요. 단팥빵이랑 딸기빵, 메론빵이요. 메론빵은 여러분 많이 보셨죠? 밀크티잼, 약간 곡물 색깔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좀 내려와.
<laughs> 밀크잼인지는 나중에 까보고 어떤 색깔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분의 글루를 샀어요. 신기동 제과점은 그 베이스 비율이 적어서 잘 안 섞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제품을 구매해가지고 같이 파는 거예요. 약간 애플 같죠? 딸기 관련된 엽서를 보내주셨어요. 딸기 제철이 언제죠?
3월이요.
작년 3월에 재탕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이번 연도에 만들어진 거란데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죄송합니다. 그리고 네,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다 만지고 나서 보관할 용기가 없어가지고 케이스도 구매했어요. 한 개 500원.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메론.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저는. 500원의 메론. 너의 이름은 앞으로 500원이야.
유튜버, 뷰티 유튜버.
어제 좀 긴장이 풀려요.
<laughs> 그래요?
진짜 풀립니다. 네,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저는 신기동 제과점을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엽서까지도 만들어주고. 이거 일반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음료 패키지 같지 않나요?
약간 이디야 같아요.
제일 기대되는 상품은 메론빵이랑 딸기빵. 딸기빵이 궁금하네요.
딸기빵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빵 4공? 그리고 여분의 글루 뭐였는데?
너무 못해서 제가 온 거예요, 여러분.
여분의 글루 한 개랑 보온 구성품이 있어요. 이거는 8,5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 여분 글루는 하나에 800원이에요. 9,300원입니다. 슬라임이 다 비싼데 얘는 먹을 거가 자꾸 생각나서 더 비싼 것 같아요.
이 상품을 다 하나하나 말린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엄청난 정성이 들어간 슬라임입니다. 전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오, 너무 예뻐! <laughs> 설명해주세요.
저요? 네, 일단은 가벼워요. 촉감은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석고 만지는 느낌이에요. 석고, 마른 석고.
보이시나요? 뷰티 유튜버. 보면 이 표면이 이 위에는 까끌까끌한 게 여기 이렇게 설탕 같은 표현제가 있어요. 메론빵처럼 모양이 나 있는데 이 밑에는 클레이예요. 이렇게 약간 부드러워요. 이게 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든 슬라임이에요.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걸 찢으면 이 안에 이렇게 슬라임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한번 찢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구성을 더 보여줘야 돼. 여분, 딸기 넣는 작업까지 다 한 거야. 이거는 액티인가요?
앞에 activator라고 이렇게 적혀있어요.
아,
Activator. 요거.
실리카겔.
방부제.
방부제 아니에요. 제습제예요. 방부제 아닙니다. 요즘 슬라임 방부제 얼마나 민감한지 아시나요? 이렇게 실리카겔도 있어요.
네. 빵이 마른데 더 마르게 하는 거죠.
<laughs> 스푼, 나무 스푼까지 있어요.
그리고 보도 못한 스푼입니다. 맥도날드에서 이런 스푼 없어요.
이렇게 딱딱해.
진짜 딱딱해요. 안에 든 게 없어요, 진짜.
<laughs> 우수수 다 떨어졌습니다, 설탕이.
향은 어떤가요?
향은 아무 향도 안 나고요.
향 진짜 아무 향 안 나요?
아무 향도 안 나.
네, 이 친구의 배를 째기 위해서 제가 가위를 갖고 왔습니다. 제 누나가 자꾸 ASMR 된대요.
<laughs>
누나가 좀 신난 것 같아요. 촬영 오랜만에 하시다 보니까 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
이제 됐어.
오.
오. 오.
왜 자꾸 그래요?
오, 대단한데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근데 녹았어.
아, 다 녹은 거예요?
근데 이게 섞는 거기 때문에 얘가 좀 녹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안에 냄새 맡아봤는데 안에 풀 냄새 나요, 풀 냄새.
딸기 냄새는 안 나.
강풀 냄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섞어볼까요?
네. 섞겠어. 으!
진짜 심하다. 큰일 났다.
잠시만요.
액티 해야 돼, 액티 해야 돼. 액티, 액티. 갑니다! 근데 이게 될까?
그러게요. 이거 그냥 모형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와우.
아, 빨리 살려보자.
이거 약간 미국식 진행 방식 아닌가?
그게 뭔데?
더티한 거요.
<laughs> 미국은 약간 하드하니까.
그렇죠.
여기에 이제 여분 글루를 한번 넣어볼까요?
아! 제 친구를 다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분 글루는 이렇게, 이렇게 흘러요. 약간 slime이라기보다는 그냥 딸기풀이에요, 딸기풀.
됐어, 됐어.
딸기풀. 닥쳐! <laughs> 누나 이거 진짜 슬라임 놀이 하는 것 같아.
slime을 처음 만드는 DIY 키트 같은 느낌? 아, 근데 된다. 조금씩.
맴매, 맴매. 여분의 글루를 밑에다가 쏟아볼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더럽게 하자, 우리.
<clears throat> Activator가 더 필요하다. Activator를 더 주세요.
아니야. 요거랑 얘랑 섞으면 될 것 같아.
섞어요?
응.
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 신기동에서는 일반 슬라임하고 다르다고 얘기를 했어요. 일반 슬라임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 DIY 키트로 개념으로 생각해달라고 아예 판매하는 사이트에 적혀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약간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반 슬라임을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죠.
썸을 타고 계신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래?
네.
별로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썸을 탈 때 좋을 수도 있겠다.
그쵸,
그 사람의 폭력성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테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아요.
아, 그래?
그쵸. 아닌가요, 누나?
슬라임을 만지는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요?
아니죠, 이렇게 하도 많이 묻으니까 이제, 많이 묻었네. 닦아줄게, 내가. 이러면서.
아니야. <laughs> 여기 그런 일이 없어. 된다, 된다.
응, 돼요. 근데 재밌어요, 진짜.
되게 부드럽다. 다 섞으니까 엄청 부드럽다. 제가 첫 번째 찍은 리뷰를 봤는데 정말 자랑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2년차 slimer인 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2년차 slimer는 특정 기술 뭐가 있어?
만지는 게 다르지. 너처럼 안 만지지. <laughs> 너에게 슬라임이 아깝지.
마상 입었다. 마음의 상처. 응, 괜찮아.
손 좀 닦고 와. 나는 깨끗해.
제가 뜨손이라 그래요, 뜨손. 마음이 따뜻해서.
손 닦고 오세요. 괜찮은데요? 그 사람의 폭력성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테스트가 될 것 같아요.
손을!
<laughs>
공기탕. 빠밤빰 빠밤빰.
흔들리는 것 같아.
사실 오사카에서 방송을 찍고 있어요. 자주 있는 일이라.
<laughs>
동요하지 않습니다.
좋아요. 좋은데요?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소리 한번.
이런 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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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찹. 버터는 이 결이 생기는 게 생명입니다. 이 결이 생기지 않으면 버터가 아니에요. 버터 슬라임이. 이렇게. 생크림, 이렇게.
로즈네, 로즈. 이래서 썸녀랑 와야 됩니다. 왜 무시하나요?
<laughs> 다음! 얘가 뭐예요? 베이스가?
제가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이 친구는 스쿨 글루 버터로서 엘머스 제품 회사의 글루입니다.
클레이가 엄청 들어갔나봐요. 이렇게 꾸덕한 버터가 돼서 손을 만질 수가 없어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만들어진다니까?
자, 그러면 가구 두 번째 슬라임을 모셔보도록 하죠.
근데 나는 메론빵은 딸기랑 비슷할 것 같아서 밀크잼을 한번 보고 싶어.
네.
밀크잼.
우드 글루 버터를 사용했다고 해요.
아,
우드 글루는 나무에 풀칠할 때 쓰는 글루예요. 맞죠?
우드글루가 제가 알기로는 아주 매트한 베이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기름기가 좀 있으면서 매트한 걸로 알고 있어요. 향을 한번 맡아봐.
나도.
안 나는데?
맡으세요.
아무 향이 안 나는데?
잠깐만. 재질이 두 가지네요. 제가 자세히 보니까.
기름이 있어.
그쵸?
응.
이거랑 이거랑 다르잖아요. 아닌가?
그러니까 얘가 기름이 있는 거야. 글루에. 몇 번을 말해야 되겠어? 몇 번을 말해야겠어? 이거 너무 좋은데 느낌이?
진짜 미끌미끌한데요? 풀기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거?
아니, 풀기랑 달라. 풀기는 끈적끈적한 게 있는데 얘는 끈적끈적하지가 않잖아.
연하네.
너 혼자 하고 있어. 혼자 하고 있어. 나 원래.
결 있으면 버터 슬라임이죠.
아니, 그러지 마.
네. 향은 없고, 티 안에 들어가는 이런 검정색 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있고, milktea의 찌꺼기죠, 찌꺼기. 소리는? 소리가 이렇게 찰진 소리가 난다라기보다는 그냥 되게 부드러운 소리가 나요. 홈치 만지는 느낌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milktea 잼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기로 하고, 넣고, 넣고, 넣고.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설 잘 보내시고요. 귀경길 차 조심히 운전하시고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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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